신비, 오늘은 치즈 맛이 나는 떡볶이를 준비해봤지. 우와, 이건 신비아파트 하나 둘 셋 치즈 떡볶이잖아. 맛있겠다. 여기에 엑스팝도 들어있는데 뭐가 들어있을지 진짜 궁금해. 뭐가 나올까? 제발 제발 좋은 거. 우와, 부활한 시온. 그런데 이 엑스팝은 부활한 시온이 팡 튀어나오는 건 아니네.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 뭐. 부활한 시온 엑스오 키즈가 나오겠지.
신비님 등장이시다! 지금부터 나와 고스트 엑스오 퀴즈를 시작하자고. 그럼 시작해볼까? 예!
츄파카브라는 사람들을 공격하지 않는다. X. 시온이 부활하기 위해선 특별한 피가 필요하다. 맞아. 가은이의 피가 필요하다고. 시온은 츄파카브라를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지녔다. 맞아.
우와,
다 맞았다. 이제 떡볶이를 먹어볼까? 떡 넣고, 요술 후레이크 넣고, 치즈맛 스프도 넣고, 물 넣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리면 끝! 떡볶이 완성되라. 깨! 와, 벌써 완성됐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치즈를 묻히고, 오, 뚝뚝 떨어져. 염, 염, 염. 맛있어, 맛있어. 오, 그런데 갑자기 어지럽네. 으흐흐, 드디어 신비가 최면에 걸렸군. 신비, 오늘도 우리들의 고스트 소울을 모으기 위해서 고스트워 게임을 해줘야겠어. 새로운 고스트들을 많이 얻도록 하라고. 네, 샌드맨님. 우와, 하이퍼 캡슐에서 오피키온이 나왔어. 고스트 에너지 십. 내가 다 없애주겠다. 공격과 이동이 불가능하지만 일정 시간마다 랜덤하게 예언기를 소환하는 방어형 고스트. 우와, 베이지 캡슐에서 웬디고가 나왔어. 고스트 에너지 팔. 소환체와 같이 등장하는 원거리형 고스트. 소환체가 다섯 마리나 돼.
오, 강력한데? 고스트 확정권. 우와, 새로운 고스트 가루다 획득. 고스트 에너지 구. 살아있는 동안 모든 라인의 아군 고스트들을 강하게 만드는 근거리형 고스트. 오, 엄청 세다. 우와, 하이퍼 캡슐에서 정목기 획득. 고스트 에너지 팔. 소환 시 같은 라인의 랜덤한 적 고스트 하나를 정해진 거리만큼 끌어당기는 근거리형 고스트. 우와, 자석처럼 쫙 끌어당기네. 세다. 우와, 하이퍼 캡슐에서 메두사 획득. 고스트 에너지 사. 적을 공격 시 일정 확률로 잠시 석화시키며 광역 공격을 하는 원거리형 고스트. 메두사가 공격한 적 고스트는 이십 퍼센트 확률로 이 초간 석화된대. 역시 돌로 변하는구나. 스토리는 이래봬도 고스트월드에 잘 나가는 헤어 디자이너라고 하는데 이드라의 빨간 머리를 탐낸다고 하네요. 이드라의 머리도 뱀머리로 만들 건가 봐. 우와, 한 바퀴 돌고 레이저 같은 걸 쏘네. 우와, 진짜 돌로 변했어. 한 바퀴 돌고 레이저 팡! 메두사 레벨을 올리고 메두사 레벨을 십이까지 올리고 뱀머리를 찰랑찰랑. 귀여워. 메두사를 데리고 경기를 해볼까? 메두사 출동. 으악! 오, 강시를 돌로 만들었어.
바로 그거다!
하한기 하동기 도와줘. 이겼다.
마구 할망으로 멈추고 메두사 하나 더. 마구 할망도 돌로 만들었어. 혈안기도 돌로 만들었고 메두사 세 명. 닭목기까지. 메두사 진짜 재밌는데. 메두사 두 명이 손잡고 춤추는 것 같아. 뱅글뱅글 도네. 또 메두사. 메두사 또 보내고. 한마기도 돌로 만들었는데 세뇌당했어, 메두사가. 이겼다. 우와, 프리패스에서도 동상귀를 얻을 수 있는 거였어. 진격의 소환을 열심히 했더니 벌써 동상귀를 획득할 수 있게 됐다고. 새로운 고스트 획득! 동상귀 고스트 에너지 육! 우와, 진짜 동상 머리가 깨져있네. 등도 깨져있고. 동글동글 귀엽게 생겼다. 소환 시에는 빠르고 강력하나 시간이 지나면 약해지는 근거리형 고스트. 처음에만 강하고 뒤에는 약해지는구나. 생성 시 오 초 동안 공격력 두 배, 공격 속도도 일 점 오 배, 이동 속도 두 배 강화. 스토리도 볼까? 빛이 닿으면 머리가 너무 빛나서 아무도 쳐다보지 못한다고 해요. 우리 밤에만 보자. 아, 너무 웃긴다. 대머리에 빛까지 나네. 오! 엄청 강력해졌다가 약해졌어. 동상귀도 손이 엄청 커지면서 때리네. 동상귀 레벨을 십육까지 올렸어. 동상귀 포즈는 만세하네. 야호, 신난다. 이제 경기를 해볼까?
바알제붑 먼저 보내고 동상귀. 우와! 추파카브라를 이겼어. 진짜 세다. 바알제붑도 보내고 동상귀는 초반에만 강하니까 상대편이 우리 쪽으로 왔을 때 그때 내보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야적이 없애고. 아, 또 번개 맞았네. 마구 할망은 내가 처리한다. 힘 엄청 세다고 지금. 약해지기 전에 한마기까지. 우와, 진짜 세다 동상귀. 한 번 더. 바알제붑부터 보내고 마구 할망으로 오피키언 작동을 멈춘 다음에 혈안기로 장산범 때려주기. 어, 안 되네? 어, 동상귀를 쓰면 될 것 같아. 좋았어. 얍! 장산귀 없애고. 어, 저 해골이 꺼지면 안 되는데? 아, 어떡해. 꺼져버렸어. 좀 더 힘내. 아, 아까부터, 아까보다 훨씬 약해졌다.
일단 발제법을 방산범으로 없애고. 아, 오피키언 두 개 돼버렸네. 동상귀 힘내. 잘한다. 어, 약해졌다. 아, 오피키언이 계속 나오네. 한번 불 태워주고. 오피키언 많이 부쉈다. 어, 여기가 위험한데? 동상귀 빨리 없애버려! 벌레들부터 없애고, 마구할망도 없애고. 이겼다. 우와, 동상귀 진짜 좋아. 완전 다 이기는데?